행복한 생활, 행복한 낚시, 생활 낚시광.
안녕하세요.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낚시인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활낚시광입니다. 올해도 또 이 얘기가 나오네요. 작년에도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올해도 이 얘기가 나오네요. 예, 너무 이게 해가 가면 갈수록 이런 얘기들이 정말로 많이 <laughs> 나오는데 이게 너무 이게 너 왜 이걸 왜 자꾸 얘기를 하고 왜 자꾸 이게 뭐 서로의 말이 맞다 틀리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지 이게 너무 웃긴 얘기 같은데, 자, 올해도 나오는 끝보기 논란입니다. 끝보기 <laughs> 낚시의 논란인데, 아, 이거 너무 웃겨요. 이게 이런, 아니 이게 <laughs> 이게 싸울 건덕지가 있나? 이게 맞다 그르다의 건덕지가 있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 왜냐면 너무 안타까운 게, 끝보기 낚시라고 한다는 거는 이제 초리의 어떤 변화를 감지를 해가지고 낚시를 할 때 초리 끝의 변화를 통해서 입질을 파악을 해서 캐치를 해서 잡는다는 건데, 이게 너무 좀 이게 이걸 가지고 왜 이걸 맨날 논란이 생기는 건지 난 이해를 못 하겠네. 일단은 제가 유튜브에다가 끝보기라는 영상을 한번 쳐봤어요. 끝보기라는, 그냥 끝보기라고만 쳐봤어요. 근데 현존하는 거의 거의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이 한 번씩은 다 영상을 올렸어요. 끝보기 낚시하는 방법, 끝보기 낚시 영상, 그 다음 초리대 떨림의 변화 이런 걸 다 올렸어요. 근데 저는 이 시점에서 그거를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낚시 유튜버들이요, 여러분들이 좀 만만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제가 봤을 때 낚시 유튜버 분들 중에서 낚시 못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낚시 유튜버 분들이 몇 분 좀 타본 분이 있어요. 뭐 레드불님도 그렇고 청저부님도 그렇고 뭐 많이 타봤어요. 저기 군산권에서도 제가 몇 분 타봤고 같이 갑오징어 낚시도 같이 해보고 했는데, 뭐 아무튼 그분들의 낚시를 봤을 때 그분들 다 낚시 잘하시고 다 낚시를 출조를 엄청나게 다니시는 분들이시고, 근데 그분들이 끝보기 영상을 올린 이유가 뭘까요? 그냥 컨텐츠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 이거 컨텐츠 하나 올려봐야 여러분들 십만 조회수 나와도 십만 조회수 떠봐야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나올라나? 근데 조회수가 십만 이십만이 안 나오잖아요. 만 끽 해봐야 만, 이만? 그 다음에 좀 구독자가 작으신 분들은 정말 터져야 한 오천, 육천 이렇게 나오는데 어그로 끌라고 그걸 올릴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정보를 어떻게 자기들이 얻게 된 그런 노하우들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리는데, 거기에 보면은 악성 댓글들도 많이 보이고 제 영상도 마찬가지. 저는 그냥 요즘은 그냥 신경 안 쓰고 다 차단해버려요. 그냥 어, 어 또 왔구나. 어. 꼭 이 시기에는 모르겠어요. 참놈 타이라바나 광어 다운샷이나 뭐 한시나 이런 거 할 때는 그렇게 전문가분들이 나와가지고 진짜 낚시 잘하시는 분들 <laughs> 와가지고 댓글 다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참 이 시기는 전문가들이 많이 생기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제가 하나 딱 말씀드릴게요. 과학, 아니 그러니까 그냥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눈이, 눈이 뭔가를 이제 감지를 해서 우리가 시각을 감지를 해가지고 뇌에 전달되는 시간이랑 이 손으로 촉각을 통해서 전달되는 시간이 차이가 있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챗지피티에다가 한번 쳐보세요. 눈이 빠르냐 손이 빠르냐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인공지능이 아마 알려줄 겁니다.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몇 millisecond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아무런, 눈이 몇 millisecond고 손이 몇 millisecond인데 이거를 눈이 빠르다 손이 빠르다? 뭐 이게 뭔 바보 같은 소리야 이게. 정보가 눈으로 봐봐요. 나 이게 너무, 아니 나 이게 너무 이걸 가지고 싸우는 것 자체가 나 이해가 안 돼. 이게 맞다 그러다 이게 너무, 아니 좀 <laughs> 자, 봐봐봐요. 자, 낚싯줄을 걸었어요. 낚싯줄을 걸었다고 칠게요. 낚싯줄 걸어가지고 낚싯줄이 이제 느슨해졌던 이제 slack line이 잡히면서 가장 먼저 줄이 먼저 펴질 겁니다. 낚싯줄이 이렇게 slack이 펴지면서 줄이 펴짐과 동시에, 에, 줄이 펴짐과 동시에 요렇게, 요렇게 있던 낚싯대가 신호를 받아가지고 요렇게 신호를 받아가지고 초리를 요렇게 이렇게 보여줄 거예요. 요렇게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낚싯대는 여기서 손으로 촉각으로, 촉각으로 보내주기 위해서 다시 또 여기서 이렇게 짧은, 아주 짧은 순간에 전달이 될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손에 촉각으로 신경이 전달이 돼서 여기로 해가지고 내려와서 아, 우리가 왔어요 라는 신호를 보내줄 거예요. 자, 눈도 마찬가지로, 눈도 마찬가지로 초리가 살짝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은 <laughs> 살짝 이렇게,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눈으로 들어와가지고 뇌로 전달이 될 거 아니야. 아니 있잖아. 나 이게 너무 신기하게 이걸 왜 이게 뭐가, 뭐가 빠르고 뭐가 늦고 이걸, 이걸 왜 이걸 갑론을박을 하고 있는 거야. 나 이해를 못 하겠네. 진짜 아직도 이해를 못 하겠네. 아, 이제 자꾸 웃어서 죄송한데, 아니 너무 신기해서 그래요. 이게 너무 신기해서. 근데 이게 낚시적인 경험만으로 좀 설명을 해보면은요, 저도 일 년에 백 회 이상 출조를 하거든요. 낚시만 백 회 이상 출조를 하고 선상 낚시만 백 회 이상을 타요. 그걸, 그거를 지금 몇 년 동안 해오고 있고, 뭐 십몇 년 동안은 아니지. 십 년 차가 안 됐으니까 선상 낚시가. 근데 저도 짧은 시간 안에 정말로 배를 많이 타고 매번 백 회 출조 이상을 찍고, 그 다음에 쭈갑 같은 경우는 진짜 라방하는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삼 박 사 일 낚시 가고, 심할 때는 사 박 오 일 낚시 가고, 요번에 또 여수 출조 또 칠 박 팔 일 좀 출조가 <laughs> 예정이 되어 있는데, 저도 낚시, 저도 낚시 많이 가요. 저도 낚시를 많이 가고, 유튜버 분들 중에서 낚시 많이 안 가시는 분들이 없어요. 근데 그분들이 끝보기 영상을 왜 올릴까요? 저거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아니 우리도 니들만큼 많이 가면은 잡을 수 있어 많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니 잡을 수 있겠죠 당연히. 근데 많이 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올리는 영상들 중에 하나가 끝보기 영상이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올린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래요. 끝보기라는 거는요, 제가 제 생각만 확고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끝보기가 없으면 낚시를 못해요. 낚시 그렇게 오래 다녔는데도. 예, 제 저는 이제 뭐 겸손하게 뭐 저는 손이 별로 안 좋아해요 여러분, 손 좋은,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저도 어느 정도 손도 감각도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고, 시력이라는 거, 시력이라는 거는 우리가 계산이 다 돼 있어요. 우리가 검사도 할 수 있어요. 좌안, 뭐 그다음에 우안, 그다음에 일 점 영, 뭐, 뭐 일 점 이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잖아요. 제, 저는 라식을 한 십몇 년 전에 라식을 수술을 해, 라식 수술을 해가지고 빛번짐이 좀 생긴 상태고, 일단은 좌안 영 점 팔, 우안 영 점 육 정도의 시력을 지금 갖고 있어요. 눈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제가 지금 낚시를 계속 하는데, 어, 수백 번을 출조한 제 입장에서도 저는 끝보기가 없음, 제가 끝보기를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되게 많이 나거든요. 왜냐면은 내가 상황마다 뭐 물론 그런 상황을 다 캐치를 해가지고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뭐 물때에 따라 가지고 한 시간 뒤에는 가지 길이를 십오 센티미터 썼다가 또 한 시간 뒤에는 가지채비 이십 센티미터 썼다가 정답을 백 퍼센트 맞출 수 끼워 놓으시는 사람이 누가 있어? 내가 봤을 땐 백 퍼센트 정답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다고 초보자가, 초보자나 중급자가 그 과정까지 올라가는 게 그게 쉬울까? 이게 초중급자가 그 정말로 그 고수의 엄청난 그 반열에 올라가기 위해서 엄청난 그 출조 경험을 겪어야 되고 그게 쉬울까? 쉽지 않을걸요? 그래서 우리는 그 조금 더 그분들이 조과의 영향을 잘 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끝보기이기 때문에 그 끝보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건데, 그걸 나쁘다 그러면 안 되지. 그게 잘못된 방법이라 그러면 안 되는 거고요. 아니 막말로 내가 백 마리, 내가 제가 갑오징어 최고 기록이 백육십 마리인가? 백육십구 마리인가? 아무튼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럼 제가 백육십구 마리 잡을 동안 삼백 마리 잡을 자신 있어요? 그 얘기 하시는 분들? 아니 나보다 더블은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다면. 그 논리대로라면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잘못된 방법으로 낚시를 하고 있으면? 아니잖아요 그거. <laughs> 그렇게 말을 못 하잖아요. 자, 이제 제 생각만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촉각이라는 거는 이게 결국은 이게 제가 궁금해서 또 제가 열심히 검색을 해봤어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이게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요. 이 촉각이라는 건 손은 타고나는 거래요, 보니까. 그리고 연습에 의해서 이제 피아니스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설비 엔지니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메인터넌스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공구를 쥐고 돌리는 날이 되게 많았어요. 그 어렸을 때부터 저는 이거 가지고 놀고 이제 치공구 이런 걸 하는 게 되게 많았어요. 제가 옛날에 오토바이가 엔진도 뜯어보고 제가 막 이런 걸 뜯고 조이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개인적인 취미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뭐 프라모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진짜 많이 해봤어요. 뭐 손으로 하는 여러 가지 뭐 게임도 열심히 하고 오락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손이 조-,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뭐 유전적인 요인이 되게 크다고 해요. 그리고 스킨의 어떤 두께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손감각이 모두 동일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뭔가 낚시하는 낚시 방법이나 낚시 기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을 따라잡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끝보기인 걸 왜 부적을 자꾸 하시는 건지, 왜 눈이 어 아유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논의 자체가 너무 어리석고 이걸 이게 옳다 그르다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넌센스야. 낚시의 정답이 어딨어.
아니 손만으로 백 갑하고 백오십 갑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 끝보기를 통해 가지고 백 갑하고 백오십 갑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나쁜 방법이 뭐가 있어. 그럼 내가 손만으로 낚시하는 방법이 나쁜 방법이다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그거 인정할 거예요? 아무도 인정 안 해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예, 그냥 눈으로도 잡을 수 있고 손으로도 잡을 수 있는데, 아니 눈하고 손이 있는데 둘 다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우리 감각기관이 있는 거잖아. 눈, 눈이 달려, 아니 보라고 눈이 달려있고 쓰라고 손이 있는 건데, 이게 왜 구분을 져가지고 눈이 빠르니 손이 빠르니 이걸 왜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근데 난 이해가 안 돼. 초리가 펴졌어. 초리가 이제, 초리가 이제 이, 이 상태에서 돼가지고, 이 상태에서 됐어요. 이 상태에서 돼가지고, 이제 이게 꺾여야, 이게, 이게 변화가 이렇게 생겨야 얘가 이렇게 낚싯대에 전달이 되고, 낚싯대에 전달이 된 게 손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뇌로 올라가는 거고, 그게 이제 몇 밀리세컨드고, 다시 한번 봐도 이렇게 있는 걸 꺾인 걸 확인하고 뇌로 바로 들어가잖아. 눈에서 꺾였네? 이렇게 되잖아. 그 눈이 빠른지 손이 빠른지 어떻게 알아 이걸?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뭔 수로 알아 이걸? 아니 이걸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laughs> 나는 모르겠. 나는, 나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긴, 눈도 쓰고 손도 써라. 근데 우리가 낚시를 오랫동안 해보니까 제 주변에 갑오징어 진짜 잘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제 주변에도 갑오징어만 다니시는 분들, 갑오징어 러분들, 제주도에서 사는 분들 엄청 많아요. 그분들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제 주변 분들은 그래요. 손으로 감지 못하는 입질이 분명히 보인다고. 예. 이게 왜냐면은 여기서 내 컨디션이 안 좋아. 내 컨디션이 안 좋고, 요 정도 살짝, 진짜 여기서 요 정도 살짝 이렇게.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걸 손으로 나 못 느껴요. 나는. 나는 못 느껴요. 나는 이거, 이거 손으로 갈고 닦을 시간에 나는 그냥, 나는 끝보기 할래. 아니, 나는 손으로, 손으로 이걸 느낄 시간에 나는 그냥 끝보기 하면 되는 거잖아. 어, 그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간단한 문제 아니야? 아니, 이게, 어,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카페 회원분들이나 제가 지금까지 갑오징어 낚시를 실제로 알려드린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저희 카페 회원만 해도 저랑 동출하신 분들이 엄청 많고, 제 유튜브에 들어오셔가지고 끝보기 낚시에 관련돼가지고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아가지고 요번에 배에서 장원했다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뭐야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고맙다고. 이게 근데 많은 출조 횟수가 없는 이상의 끝보기를 통해서 극복을 못하면 배에서 맨날 하위권 하던 분들이 갑자기 선두로 치고 올라가고 이런 게 가능할까? 나는 안 된다고 보거든. 어 그러니까 이 어떤 있잖아요. 이게 옳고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의 문제지, 뭐가 뭐가 이거만 정답이다 저것만 정답이다, 이거는 이건 나쁘고 저건 나쁘다, 이거는 예 그냥 낚시는 정답이 없어요. 예, 낚시는 정답이 없으니까 일단 제 주변에 끝보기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낚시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절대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눈이 달려있기 때문에 눈은 쓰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 거고요. 어쨌든 네, 뭐, 뭐 자꾸 이제 이런 논란들이 자꾸 생겨가지고 매번 제가 하는 얘기지만은 낚시는 정답이 없어요. 정답에 가까운 방법들은 있지만 낚시는 정답은 없어요. 예, 정답이 없으니까 정답이 없는 낚시에 우리가 정답 있는 척 하지 말고, 자, 아무튼 지금 이제 끝보기 관련돼 가지고 내용을 좀 정리해서 올려드렸고요. 끝보기 특정 방법이 무조건 옳다 그르다 이런 거에 대한 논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지금까지 생활낚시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